자, 사백삼십팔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분수식 요 놈을 간단히 하면 얘가 나온대요. 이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우선 얘부터 부분분수 할 거예요. 뒤에서 앞에 거 빼주면 일이죠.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입니다. 됐나요? 그 다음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분의 이인데 내가 얘를 일로 보고 앞에 이가 곱해졌다고 칠게요. 상관없죠. 자, 그럼 뒤에서 앞에 거 빼주면 이입니다. 그럼 이분의 일 밖으로 나와주면서 요렇게 뜯어질 거예요. 어차피 얘는 약분돼서 사라질 거고요. 됐죠? 자, 이제 마지막 얘분의 일. 그럼 얘도 뒤에서 앞에 거 빼주면 일이죠. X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나와줍니다. 이제 요 셋을 다 더하는 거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 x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 그럼 또다시 가운데가 다 사라집니다. 그럼 남는 건 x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차고요. 얘를 통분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분의 x 플러스 이에서 x 마이너스 이를 빼주는 거죠. 결국 분자가 사가 나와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a를 마이너스 이라고 본다면 b가 이가 되는 거고 c가 사가 되는 거죠. 얘네 둘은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그쵸? 근데 어차피 얘네 셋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다 더하면 사. 답은 일 번이 나와주겠네요.